예, 2024년 6월 7일 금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은 <clears throat> 여기 문짝이 고장 나가지고 좀 떼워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힘으로 바람이 쾅 하고 닫히는 바람에 이게 돼가지고 수리를 좀 하겠습니다. 예, 요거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위에 덮어서 고정을 하고 리벳을 친 다음에 이걸 붙여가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드릴로 구멍을 뚫고 리벳으로 딱 해놓을게요. 어디 보자. 정확하게 수직이 잘 맞게끔 널널하게 하나를 뚫어 놓고 리벳을 먼저 딱 친 다음에 오케이, 리벳 하나 딱 고정해 놓으면 뭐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리벳을 쳐 볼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요렇게 해놓고 이제 딱 고정이 됐으니까 이렇게 구멍을 더 뚫어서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하죠? 간단하게 이제 이쪽으로 일단 고정되게끔 하나만 더 리벳을 칠게요. 오케이. 하나, 두 개.
오케이. 그러니까 근데 이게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뭐가 뒤에 걸리나? 어디 보자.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이제 리벳을 딱 치고 오케이. 이제 이렇게 하고 철판피스로 고정하면은 간단하게 작업이 끝납니다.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수평이 되게, 그리고 약간 위로 빼서 잘 닫히게끔. 오케이. 예. 하나만 박으면 간단하게 작업이 돼요. 오케이. 끝! 작동이 잘 되나? 한번 해볼게요. 자, 문이 자, 여전히 안 닫혀. 됐어. 이렇게 이게 있어야 바람 불어도 쿵 소리가 안 나게 되니까 일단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